안녕하세요. 박쑝티비입니다. 저희 집에는 몽키가 살아요. 바로바로 이 몽키 바나나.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 전 이 집으로 이사 오게 되면서 구입한 거예요. 어, 아시다시피 열대작물이고요. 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 몽키 바나나는 생강목 화초과고요. 보통 먹는 바나나에 비해 크기가 좀 작고 단맛이 강하대요. 음, 자료사진 나갑니다. 원숭이들이 즐겨 먹는다고 해서 이렇게 몽키 바나나라고 이름 지어진 거예요. 저는 이거를 너무 키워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정글의 법칙이라고 프로 아시나요? 거기에 보면 어디를 가든지 바나나 나무가 꼭 있고 그 이파리를 깔고 자기도 하고 지붕처럼 덮기도 하고 열매는 구워 먹고 볶아 먹고 그냥 먹고 항상 등장하잖아요. 저는 지금 두 아이를 둔 워킹맘으로서 저런 환경 체험이 불가능하니까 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이 몽키 바나나를 키우면서 대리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그만 보시다시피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병들었어요. 잎사귀가. 또 저렇게 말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착색이 되었죠. 여기도 여기도 잎이 말려 들어가면서 착색이 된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키우시면 안 됩니다. 이게 냉해를 입은 거예요. 저희 욕심으로 인하여. 냉해는 뭐냐면 농작물의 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정도로 온도가 낮으면 농작물이 막 성장할 때 나쁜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어, 저는 실내에만 있으면 이 아이가 좀 왠지 답답해 할 것 같아서 좀 추울 때도 밖에다 꺼내놨었거든요. 제가 잘못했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잘 키워보려고요. 상한 잎 절단 작업을 좀 하고 온도를 또 잘 맞춰주고, 온도는 이십 도 전후에서 가장 잘 자라고, 어, 늦가을에서 봄, 이른 봄까지는 영상 십 도를 유지하면 잘 자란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상한 잎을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정리가 좀 된 것 같죠? 어, 보기가 좀 더 낫네요. 자, 그리고 음, 여러분, 요 옆에 새로 올라오는 순 보이시나요? 이 작게 올라오는 분주예요. 이걸 떼서 분갈이를 하면 새롭게 몽키 바나나를 키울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안 뗄래요. 왜냐면 저걸 떼버리잖아요. 그러면 어, 꽃이 안 온다고 해요. 몇 년을 키워야 꽃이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몽키바나나 요거를 수확할 때까지는 키워볼 예정입니다. 진짜 바나나가 열리면 대박이겠네요. 어, 생장 속도가 좀 빠르다 하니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박쑝의 아파트 옥상 정원 몽키 바나나 편 끝!